자, 여러분 드디어 터질 게 터졌습니다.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 이 블랙록에서요. 그것도 현직 임원이 리플의 적정 가격이 무려 삼십이 달러라고 제시한 보고서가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시장이 뒤집혔습니다. 자, 삼십이 달러 현재 환율로 계산하면 사만 원 정도입니다. 자, 리플 가격이 현재 한 사천 원 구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 지금 가격에서 대체 몇 배입니까? 이 정도면. 이게 지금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고요. 자, 이 보고서를 작성한 사람이 누군지가 중요합니다. 자, 이 로버트 미트닉, 이 사람은요, 이 과거에 스탠포드대 교수를 지내고요. 지금은 블랙록의 디지털 자산 총괄 전무, 일명 아이엠오로 일하고 있는 로버트 미트닉이란 사람입니다. 세계 금융의 중심에 있는 사람이 직접 작성한 보고서라는 것이죠. 자, 그럼 도대체 어떠한 근거로 리플 가격을 사만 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했는지 한번 들여다보면요. 자, 이 보고서에서는요, 리플과 비트코인을 직접 비교 분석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요, 리플을요, 이 단순한 이 원자재 같은 자산이 아니라 가치의 이전과 부의 저장 기능을 가진 화폐로 간주하면서 평가 모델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모델에 대해서 거래량과 보유기간, 총 공급량, 발행 일정, 예측 인플레이션, 채택률, 시가총액 등 무려 여덟 가지의 요소를 분석해서 제시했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조건은 바로 채택률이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나스닥 상장 기업과 은행들, 이런 금융권들이 리플과 비트코인을 얼마나 많이 채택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가격의 결정 요소였었는데요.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리플의 채택 상황이 어떻습니까? 실제로 리플의 씨티오가 직접 리플을 채택하는 글로벌 은행들이 증가하고 있다라면서 공식적으로 밝혔었죠. 이미 리플의 채택 상황은 완성이 되어 있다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채택률이 높다는 가정하에 이 보고서의 분석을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이 전망되고 있는 비트코인의 하루 거래량은 오십육억 달러로 추정이 되었는데 리플은 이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치를 보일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하루 거래량 무려 오천오백육십억 달러입니다. 저장 수요는요, 삼 점 이조 달러에 달할 것이라고 예측을 했고요. 그래서 나온 결론이 뭐냐면요, 리플의 적정가는 보수적으로 잡아도 최소 육 달러에서 최대 삼십이 달러까지 산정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최대의 조건, 이 채택률이 가장 높다는 가정하에서 가장 높은 성공 확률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을 적용했을 때 리플의 가격은 무려 천오백구십팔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가장 보수적으로 잡았던 육 달러가 팔천 원이 넘는 가격이니 지금의 리플은 굉장히 저평가된 구간이라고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는 자료가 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엄청난 소식들이 쏟아지는 와중에 리플의 채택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 투자자들의 수량을 복리로 늘릴 기회가 생겨나고 있다는 건데요.
이 디센트 지갑에서는요, 이번에 리플을 예치하면 최고 연 칠 점 오 퍼센트의 이자를 주고 있고요. 이 도플러 파이낸스에서는요, 리플 볼트에 예치하면 최대 연 삼에서 사 점 오 퍼센트의 이자를 지급해 줍니다. 비트겟 거래소에서는요, 듀얼 인베스트먼트를 통해서 무려 연 백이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이자율 상품까지 나왔는데요. 자, 이쯤 되면요, 여러분 지금 리플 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확실히 보이실 겁니다. 이미 블랙록과 제이피모건은 답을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들이 작성한 이 블랙록의 임원이 작성한 보고서가 바로 그 확실한 증거라는 것이고요. 이제 이들은요, 리플이 단순한 코인 정도가 아니라 이 미래 금융 시스템의 심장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이 순간에도 물량을 확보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정답은 나왔다는 겁니다. 기관들이 그리고 세계의 대형 은행들이 서로 앞다투어서 리플을 실전 자산으로 채택하고 있고요. 금융 시스템도 리플 기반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핵심 질문이 생깁니다. 그럼 리플에 올인하면 되냐라는 건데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들, 기관 자금은요, 절대로 바보같이 한 종목에만 몰리지 않습니다. 리플이 선두주자라면 리플 뒤를 따르는 관련 후속 코인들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제가 대표적인 한 사례를 말씀드리면요, 이 온도 파이낸스에서 출시한 온도코인이 있습니다. 온도코인은요, 최근에 엑스알피 레저 리플 원장을 기반으로 하는 알더블유에이 국채 상품을 최근에 출시했었는데요. 그런데 이 온도코인은요, 최근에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정말 막대한 자금을 쏟아붓고 있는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 블랙록의 대장주이자 핵심 종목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온도코인 같은 경우는요, 리플과 알더블유에이, 블랙록이라는 이러한 연관성으로 인해서 일 년 만에 초기 상장 대비 무려 사천이백 퍼센트나 올랐고요. 일 년 전에 여러분들이 백만 원만 투자했어도 일 년 뒤인 지금 사억 이천이 되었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현명한 투자를 하시려면요, 대장주 리플을 포함하되 이런 온도코인 같은 리플 관련 후속 코인들을 찾아서 분산 투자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시총이 낮은 탓에 적은 소액만으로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관련 후속 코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보를 다 아는 상태에서도 이 기회를 잡지 못한다면 또다시 다음 상승 사이클인 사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해야 이렇게 리플 관련 후속 코인들을 찾아서 우리가 큰 돈을 벌 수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단 육 개월 십만 원만으로 오억을 만들었던 트레이더가 공개하는 월가의 비밀 노트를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은 연수익 삼십억을 찍는 현직 미국 quant 트레이더들과 뉴욕 헤지펀드 이사진들만 내부용으로 사용하는 절대 기밀 매뉴얼입니다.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아도 자산 운용사들의 보고서에도 심지어 글로벌 금융업계 세미나에도 단 한 줄도 나오지 않는 정보인데요. 이 영상에 투자할 단 몇 분, 그 안에 잡지 못하면 기회는 사라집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십 년 동안 비트코인의 연평균 수익률은 에스앤피 오백을 사십 배가량 앞질른 지 오래입니다. 숫자만 보아도 전통 자산과는 완전히 다른 판이 펼쳐지고 있죠. 당장 올해 일월만 하더라도 미국에서 스팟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되자마자 사백억 달러가 넘는 자금이 몰렸고, 지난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스테이블 코인 결제액이 이십칠조 달러를 넘기면서 비자와 마스터카드의 연간 처리 액수를 합친 규모를 추월했는데요.
이로써 암호화폐의 고질적인 의문부호였던 코인은 실사용이 없다라는 오래된 편견 또한 사라지면서 이제 코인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도 역대급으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이 본격적으로 대중에게 알려진 이천십칠 년만 하더라도 이미 단돈 오십만 원으로 사 개월 만에 일억 원으로 불린 사례가 있었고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십칠만 원만으로 십억을 만든 투자자가 있었으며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소액만으로 십오억을 만들어 대박을 낸 공무원의 사례도 있었습니다. 더욱이나 이천이십오 년에는 미국의 대통령마저 코인으로 일조 원 가까이 수익을 내면서 현재에도 코인 투자만이 서민과 재벌의 경계를 허무는 유일한 해답이 되었다는 건데요. 단돈 만 원, 오만 원만 제대로 된 코인에 투자해도 하루 만에 단칸방에서 한강뷰 아파트로 이사갈 수 있다는 말이 이제는 농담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변을 둘러보았을 때 코인 투자로 수억대의 부자가 된 사람들을 찾아보기 어려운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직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같은 이제는 몸집이 너무나도 커져버린 메이저 종목에만 몰리는 군중심리 때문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갱신했을 때 국내 업비트 거래소 기준 그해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던 코인은 일 위 디센트럴랜드가 사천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이 위로는 보라코인이 이천삼백팔십오 퍼센트 상승, 삼 위의 칠리즈 코인이 이천칠십팔 퍼센트 상승을 기록하며 이천이십일 년 가장 높은 폭등을 보였던 종목으로 뽑혔습니다. 한마디로 상승장에서의 수익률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이 아니라 바로 위에 세 가지 중소형 종목들이 더 높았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저런 아무도 모르는 폭등 종목은 도대체 어떻게 찾느냐란 말인데, 현재의 코인 투자는 삼천만 개가 넘는 코인 종목 중 하나를 무작정 집어드는 게 아니라 오로지 기관 자금 전용 게이트를 통과한 코인만 담아둬야 한다는 겁니다. 즉, 미국의 대형 기관들이 매집하는 주도 섹터와 그 테마를 따라가야 한다는 말인데요. 이천이십일 년까지의 암호화폐 시장은 개인 투자자들의 투기판이었다면 이천이십오 년의 시장은 기관 자금이 곧 가격인 구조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기관 참여가 본격화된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출시 십육 개월 만에 사백억 달러가 넘는 순유입을 기록했고요. 운용 자산만 일경 육천조를 굴리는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 블랙록은 자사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아이비아이티를 출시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쓸어담기 시작했으며, 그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현재 기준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에 이어 이 위를 기록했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보유량 일 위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비트코인의 가격을 쥐고 흔드는 것은 더 이상 개인 투자자들의 작은 투자금이 아니라 이처럼 대형 기관 블랙록의 자금 운용 방향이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블랙록의 결정 없이는 단 하루라도 가격이 오를 수 없다는 뜻이고요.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남았죠. 이제 코인 시장 대형 기관이 주도한다는 건 알았는데 블랙록 같은 거대 기관이 투자하는 다른 코인과 다른 테마는 무엇이냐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대형 기관들은 절대로 한 종목, 한 테마에만 자금을 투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 주제이자 이천이십오 년 올 한 해 기관들이 가장 치밀하고 거대하게 준비 중인 테마, 바로 실물 자산 토큰화, tokenization, 다른 말로는 알더블유에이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실물 자산 토큰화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드리자면, 부동산, 장기국채, 주식 등 비싸고 덩치가 큰 건물이나 가격이 비싼 채권, 주식 같은 무형 자산의 투자 상품을 조각조각 나눠서 코인으로 사고 팔 수 있게 만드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일억짜리 건물을 통째로 살 수 없다면 이 건물 지분을 아주 얇게 나눠서 만 원, 심지어는 천 원 단위의 코인으로 쪼갠 뒤 그 코인을 거래시장에 올려놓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해당 건물 지분에 대해서 이십사 시간 내내 사고 싶을 때 살 수 있고 smart contract가 자동으로 거래도 해주기 때문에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 수익이나 이자 또한 내가 산 코인만큼 나눠서 자동으로 내 지갑에 꽂아준다는 겁니다. 게다가 복잡한 중개나 서류 결제를 맡는 과정도 필요 없기 때문에 수수료와 인건비도 제로에 가깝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미국 대형기관이 알더블유에이에 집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미국의 금리 방향을 결정하는 국채를 팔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미국의 최대 문제는 정부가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발행하는 국채의 수요가 계속해서 최저치를 찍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채 수요가 줄어들면 국채의 가격이 내려가고요. 국채의 가격이 내려가면 금리 상승으로 이어져서 경제 전반의 부담이 커지는 것이죠. 따라서 금리 인하를 바라는 트럼프 대통령 또한 국채의 판매 부진을 해결할 방법이 필요했기 때문에 에스이씨 또한 토큰화 채권 주식 전면 지원 의사를 밝히면서 알더블유에이 규제 장벽을 허물 것을 지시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알더블유에이에 막대한 자금을 퍼붓고 있는 곳이 바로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입니다. 달러, 국채, 부동산 등을 코인으로 살 수 있는 비들 펀드를 출시하자마자 한 달 만에 자산 가치 이조를 달성하며 이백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는데, 이 비들 펀드에 포함된 코인으로는 이더리움을 시작으로 무려 십일억 이상 매수를 하였고요. 이 덕분에 이더리움의 가격도 수직 상승을 기록했었습니다. 뒤이어서 비들 펀드에 포함된 폴리곤이 한 달 만에 백이 퍼센트 급등, 아발란체가 한 달 만에 팔십오 퍼센트 급등하면서 사상 최고가를 달성했었고요. 앱토스는 무려 보름 만에 사백사십 퍼센트의 급등을 기록했었습니다. 심지어 가장 최근에 온도코인 또한 블랙록의 비들 펀드에 추가되면서 엄청난 규모의 투자를 받자마자 일 년 만에 초기 상장 대비 사천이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했다는 겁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은요, 블랙록이 리플 이티에프를 출시하려고 한다는 뉴스가 나오는 이유 또한 블랙록의 비호를 받고 있는 온도코인이 리플 레저 토큰화 펀드에 투입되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리플 이티에프도 결국 블랙록의 알더블유에이 비들 펀드의 계획 속에 있다는 것이고요. 그럼 이제 정답이 보이시죠? 맞습니다. 이제부터는 현직 미국 quant trader들과 뉴욕 헤지펀드 이사진들이 몰래 담고 있는 블랙록 비들 펀드에 추가될 코인 종목들을 미리 선점하셔야 합니다. 이 연관성만 잘 추적하면 앞으로 어떤 종목이 오르는지 찾는 것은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종목은 육 개월에 걸쳐 분석한 끝에 찾아낸 비밀스러운 종목인데요. 온도코인과 리플보다도 더 큰 폭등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블랙록의 토큰화 프로젝트 비들 펀드의 가장 큰 비중으로 편입될 코인이며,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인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가 온도 파이낸스가 주최한 알더블유에이 행사에 참석하며 함께 개발에 투자를 시작한 코인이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게다가 블랙록의 알더블유에이 펀드 기획 문서를 살펴보면 이 종목이 내부 문서에서조차 암호 이름 프로젝트 X로만 불리는 계획에 포함된 숨은 종목이라는 겁니다. 실물자산 토큰화 알더블유에이의 일 순위라 봐도 과언이 아니고요. 현재까지도 이미 블랙록 포함해서 열두 개의 헤지펀드와 네 개의 글로벌 은행이 콜드 월렛 담보 계약을 맺어 대규모 기관 자금 또한 대기 중입니다. 현재 이 코인의 가격 영 점 이이 달러, 우리 돈 약 삼백 원에 불과합니다. 뉴욕 분석가들이 최소 육 개월 목표가 삼만 원, 초강세 단계에 돌입하면 무려 십만 원까지 뛴다고 하는데 삼십만 원 넣으면 육 개월 뒤에 이억 사천만 원, 상승장이 돌입하면 거의 십억 원에 가까운 숫자가 찍히는 셈이죠. 제가 종목의 이름을 가려놓긴 했지만 이건 제가 일부러 정보를 감추는 게 아닙니다. 최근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한 정보를 몰래 유료로 판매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제보를 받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영상 내에서는 제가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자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유료 판매 업자들을 가려내기 위해서 오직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선정해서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중이고요. 혹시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신 뒤 마찬가지로 응답란을 완성해 주시면 응답해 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한 번에 큰 돈 투자하지 마시고요. 한 끼 식사, 커피 한 잔 정도의 금액 단돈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만 투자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일단 블랙록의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면 사전 판매 물량이 삼백만 개 정도로 한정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빨리 담아두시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절대 금전 요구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그저 채널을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합니다. 혹시라도 저를 사칭해 돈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다면 즉시 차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블랙록이 지휘봉을 들고 트럼프가 규제의 빗장을 풀고 미 정부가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으로 옮기는 급류를 터뜨리는 지금, 이 세 가지 조건이 정확하게 겹치는 좌표는 바로 토큰화 프로젝트 알더블유에이 하나뿐입니다. 삼십만 원으로 구억 원을 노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 그 문이 닫히기 전에 여러분들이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오늘처럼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